양산TV 출두요! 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 회가변, 돌잔치, 결혼식, 각종 행사 촬영, 드론 촬영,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
땅만 지자체가 내놓으면 집은 직접 지어서 기부하는 공공주택 기부가 부산 경남에서 처음 시도됩니다. 특히 이번 기부가 아들의 결혼식 주례에서 한 약속을 6년 만에 지킨 것이어서 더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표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6년 전 둘째 아들 결혼식에선 아버지의 주례사는 기부 약속이었습니다. 평소 마음에 담고 있던 것을 스스로 어기지 못하게 공표해버린 것입니다.
다른 마음에 시키지 않게 많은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아버지가 가진 전 재산 반 이상을 투자해서 소년 소녀 가장을 위해서 소형 아파트 100세대에서 150세대를 4년 내지 5년 안에 반드시 지어서 사회에 기부할 것이네요.
그리고 이제 2021년 코로나로 경기가 나빠지면서 오태원 씨의 사업도 생각보다 타격이 컸습니다. 때문에 시기는 조금 늦어졌지만 마침내 기부는 현실화했습니다. 100억 원 현금 기부도 생각했지만 오히려 절차가 복잡하다는 양산시의 설득에 아예 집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양산시가 시유지와 행정지원을 제공하면 오태원 씨가 100세대 규모의 아파트를 지어서 기부하는 방식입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삶의 질 향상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시민의 정서 함양으로 행정 신뢰도 제고와 통큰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속에서 오 씨로서도 쉽지 않은 결심이지만 기부의 물길을 틔울 마중물을 만들기 위해 결단을 내렸습니다.
저보다 경제적으로 부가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런 분들도 이번 계기로 해서 또 기부 문화에 확산시키는 게 저의 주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들의 결혼에 재물의 기원 대신 기부의 약속을 내놓은 아버지. 6년 전의 그 약속이 이제 2024년이면 소년 소녀 가장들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로 다가오게 됩니다. KNN 표중입니다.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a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t need saving. It's everything I've been chasing, all here for the taking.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disease. I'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 people who are half-nots.
You are not as tough as.
I'm back, you know that I never left. I got tracks and some music that you never guessed.
양산TV
구독해주세요.